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전운옥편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부의 오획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현실의 음가는 동인데 이 전후편의 표기에서는 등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호편의 표기를 보면 형동으로 되어 있고 자전석요에서는 성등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신자전에서는 형퉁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편에서 힘쓸 비로 되어 있습니다. 자전석요에서는 힘쓸, 힘있을 비로 되어 있고 신자전을 보면 힘쓸 비와 많을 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을 차로 신호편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을 차로 자전석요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와 차로 표기가 두 개의 음가가 있습니다. 신자전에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을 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을 사로 신호편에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은 이 사로 표기해 주고 실제 현실의 음가는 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같을 사, 니을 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전을 보면 사와 사로 이 음가를 두 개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같을 사, 이을 사, 받들 사, 그럴듯할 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너, 니로 이렇게 이 신호편화 표기되어 있고 자전석요도 똑같이 너, 니, 신자전도 너, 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사로 되어 있습니다. 살필사로 신호편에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사로 표기를 해주고 이렇게 이 사로 현실음가를 표기를 했습니다. 살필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은 이 사와 사로 이 두 개의 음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엿볼사와 살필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가 되겠습니다. 벼살 위로 신호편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자리 위, 지위, 바를 위, 버릴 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지위 위, 벼슬 위, 자리 위, 위치 위, 경할 위, 분 위, 벌 위, 니말 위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피로 되어 있습니다. 샤트칼 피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사할 피로 자전석요가 되어 있고, 신자전은 이 간샤할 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가 되겠습니다. 나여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고, 자전석요를 보면 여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나여, 말하기 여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렐 저로 어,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에서는 이제 저로 음가를 표기해주고 현실의 음가는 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래 섰을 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우두머니 설 저로 되어 있고 잠깐 머물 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고로 신옥편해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은 이 저자세 랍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자세 랍고로 되어 있고, 이 신자전을 보면 장세고 감높을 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벽될 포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루포로 자전석요가 되어 있고, 별포로 신자전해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머물할 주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고, 자전석요에서는 주로 표기를 해주고 현실의 음가는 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머물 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머무를 주, 그칠 주, 설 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주와 자와 작으로 음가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을 작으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에서 보면은 지을 작, 비로소 작, 행할 작, 지을 자, 할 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지을 주, 만들 주, 할 자, 지을 자, 지을 작, 비로슬 작, 행할 작, 역사할 작, 일어날 작, 설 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옥편을 보면 나달, 나잘 뎌로 되어 있고, 이 자전석을 보면 뎌로 표기를 해주고 현실의 음가는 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부릴 저와 낮을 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전을 보면 낮을 뎌, 이 구부릴 뎌, 숙일 뎌, 아래 뎌, 머뭇거릴 뎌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펄신으로 이렇게 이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에서는 이 펼신으로 되어 있고, 신자전을 보면 펼신과 다스릴신, 기지개 켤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반, 이 법반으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작반, 의지할 반, 늘어질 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작반, 법반, 동무반, 모실반, 의지할 반, 한가할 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단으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다만단, 신자전에서는 이 다만단, 한갓단, 홀로단, 오직단, 무릇단, 부질없을 단, 특별히 단, 대컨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냥견으로 이렇게 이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을 보면 견으로 표기를 해주고 현실의 음가는 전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밭다룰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은 반멜견, 멈견, 사냥할 견, 초혼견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쇼로 되어 있습니다. 쇼계 쇼로 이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을 보면 쇼로 음가가 되어 있고 현실의 음가는 이제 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목소와 소개할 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전을 보면 겨수차례 쇼와 이 사신쇼, 소개할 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어찌하, 물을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어찌하, 이 무슨하, 무엇하, 누구하, 묘하, 어찌하지 못할하, 조금 있다가 하, 구지름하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가로 되어 있습니다. 절가로 이렇게 신호편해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전속에서는 절가, 이 신자전에서는 절가, 중의 집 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달알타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고, 이 자전석요를 보면 저타, 다른 타, 자득할 타, 더할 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다를 타, 짊어질 타, 마음에 든든할 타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울자로 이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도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전을 보면 자로 써주고 속좌로 되어 있습니다. 소금은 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울자와 버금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파와 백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맛백과 으뜸파로 이렇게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백으로 표기를 해주고 실제 표기는 이제 현실의 문과에서는 이렇게 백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맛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백과 백으로 이 음가를 두 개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맛백, 첫백, 벼슬 이름백, 남편백, 이 말 맡은 별 이름 백, 으뜸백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곱사등이 앙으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몸 펴지 못할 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에서는 몸 거북할 앙, 찌뿌두두할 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팽으로 이렇게 신호편해가 되어 있고, 이 속으로 평으로 됐습니다. 소금은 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팽으로 표기를 해주고 실제 음가의 표기는 팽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 불일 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부림꾼 팽, 불일팽, 조칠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대령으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악공령, 영리할 령으로 이 자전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악생령, 광대령, 외로울 령, 독독할 령, 영리할 령, 이 놀림감 신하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조령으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제조령, 아첨할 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제조 있을 령, 아첨할 령, 민첩할 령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할 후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몬존할 후로 이 자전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곱사등이 후, 구불, 구풀일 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다달 주로 신옥편해가 되어 있고 자전속에서는 이제 한자로 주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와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전에서 보면 마다들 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울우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울우로 마찬가지로 이 자전석에 표기가 됐고 신자전도 도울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첨과 겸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볼 첨으로 이렇게 신호편해가 표기되어 있고 정덤으로서 정으로는 바른 음으로는 이렇게 덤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이 첨동으로 이렇게 이 자전소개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전을 보면 처음으로 되어 있고 정으로 덤으로 정의 바른 음가는 덤으로 되어 있고 해서 옆볼덤, 글뜻 모르고 읽을 덤, 가불 덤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필로 신호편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스러울, 위험스러울 필로 자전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점잖을 필, 가득할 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과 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편을 보면 부처불, 계달할 불, 같을 불, 돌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부처불, 어그러질 불, 클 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을 보면 부처불, 겔불, 이 어기, 어기어질 불, 비스름할 불, 클필, 돌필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로 되어 있고 속딜로 되어 있습니다. 음가는 결인데 실제 음가는 딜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편을 보면 이 편한 일, 이 결로 되어 있고 속딜로 되어 있습니다. 세속의 음은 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할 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석요를 보면 허물 일, 편할 일, 이 딜로 되어 있고 실제 음가는 이제 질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느드러질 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자, 신자전을 보면 편한 일, 허물일, 덜로 되어 있고 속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탕할 딜, 갈마드릴 딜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전운옥편에 나오지 않는 이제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사로 되어 있고 사동으로 이렇게 자전석요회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으로 되어 있고 이 실제 이제 음가는 정인데 실제 음가는 이게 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할 정으로 자전석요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상여군복으로 자전석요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렬할 분과 추솔할 분, 향여군분으로 이렇게 신자전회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련한 모양 이로 자전석요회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이롬 구로 자전석요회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이롬탁으로 자전석요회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